한동이요.
네.
아, 이나 작가가 이거.
3,000원.
완전 좋아하세요.
대박.
사람 있을 때 그렇게 얘기하지 마라. 허리 없을 수도 있어. 제주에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진짜 예쁘다.
와, 미쳤다.
여기가 레알 이태원 거리네.
지금 이태원 나들이 온 줄.
우리 레알 천년.
지금 우리 동네 앞 떡볶이 먹으러 여기까지 못 가, 나. 나 여기 못 가, 못 가.
심했다. 이건 진짜. 그것도 심지어 체인점을 가자고 내가 여기를 그냥 지금 시켜먹어.
다 같이 가자고 해서 왔잖아.
여기 우리 지금 20분 걸어서 왔는데 씨, 이게 무슨 일이냐고. 집 가는 줄. 진짜 문 닫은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아니야, 열려 있어. 열려 있어. 봐, 조명 봤지?
아, 열렸다, 열렸다. 아.
여기도 길이야? 뭐가 길이야?
여기야, 여기야.
와, 사람 많아. 이거랑 이거랑 같이 하시는 것 같아.
찍고 잠깐만.
찍어, 찍어.
이거 하나만 들어줘, 들어.
알았어, 알았어. 치워줄게.
치워줘, 치워줘.
아니, 진정해. 야, 조용히 좀 해.
워.
야, 떨리는데?
이 언니, 야, 잘 좀 섞어봐.
와, 씨. 소름 돋았어, 나 방금.
잘 좀 섞어봐.
차갑고 뜨겁네.
아, 아니다. 혜인이가 뭐 갈아탔어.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웃겨.
네, 숟가락 넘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이거 옆에다 가에다 또 놔줘야 되는데.
어, 맞아, 맞아.
야!
오, 가라앉을 줄.
야, 쟤 뭘 좀 알아. 쟤 배웠어, 배웠어.
야, 언니 이거 꽃무늬 입고 온 거부터 봐.
쟤 배운 애야.
쟤 분명히 유튜브 노렸다고 내가 봤을 때.
잠시만요.
아, 안 되네.
대박, 맛있겠다.
유난히 보람다.
진짜 존맛이다. 짭짤하니까 밥이랑 진짜 딱이다. 야, 대박. 진짜 대박. 대박, 소 있어.
야, 미쳤다, 여기. 나 미쳤어. 귀여워.
근데 이건 뭐야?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그거 이거.
케이크 만드는 거.
감성 쩐다. 헉, 야, 예쁘다.
우와. 이거 완전.
헐, 예쁘다. 자리 없는데? 어, 야, 위에도 있다. 대박. 자리 1도. 여긴 자리 있기를. 제발요. 야, 자리 없긴 개없다.
없어?
딱 봐도 없는데? 한다는 거 아니야?
여기 밀크티 and 커피.
야, 너네 왜 이렇게 차가워? 여긴 자리가 많다.
감성.
바나나 케이크? 티라미수.
이러다가 추운
야, 이거 계란찜 같아. 인위적으로 살 거야? 야, 나도.
아, 진짜. 너 말 좀 제발 그만해.
방금 표정 봤어?
응.
아싸, 나눔 성공. 아, 내가. 귀여워. 오늘 산 거 보여줄게. 저는 이걸 샀습니다.
야, 이거 이상하게 생겼어.
완전 부들부들하고 예쁘지 않아?
얼마야?
이거 완전 싸.
야,
24,000원. 괜찮지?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워.
헐.
괜찮지?
야, 왜 네 것만 샀어?
<laughs> 저게 말이야, 방구야?
야, 친구 사이 이런 거 사줘야지.
이 다이어리랑.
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아, 얘 긴팔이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갬성.
세트, 완전 세트.